여명거리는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AI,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플랫폼이나 앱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현재는 자체 수익원을 위해서 소상공인을 위한 마케팅 에이전트 오토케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여명거리 대표 김여명입니다. 저희 오토케 서비스는 기존의 소상공인 분들께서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그 일련의 과정이 있거든요. 챗GPT를 써서 텍스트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미드저니와 이런 고퀄리티의 해상도를 뽑아낼 수 있는 플랫폼에 가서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캔바에 가서 템플릿을 이용해서 하나의 컨텐츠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하나의 컨텐츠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시간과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러한 작업을 매주, 매달 반복을 해야 됩니다. 저희는 이런 시간과 비용 그리고 피로감을 느끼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 단 한 번의 클릭으로 해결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오토케를 만들어냈습니다. 소상공인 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체 홈페이지나 네이버 플레이스와 같은 링크 하나만으로 단 한 번의 클릭으로 SNS에 게시할 수 있는 콘텐츠들을 약 3분에 100개 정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는 한 달 동안 매일 잘 때도 일할 때도 콘텐츠가 약 3개에서 4개가 반복적으로 계속 올라가면서 홍보를 할 수 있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페이스북에서 기술 제공 업체로 공식적으로 인증받은 업체고요. 그러다 보니 저희가 서비스하는 데 있어서 인스타그램이나 스레드를 연결을 해서 게시하는 데 있어서 계정이 정지되거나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작년 팁스에 선정돼서 개발하고 있는 세 가지 기술이 있습니다. 세 가지 기술을 통해서 콘텐츠에 대해서 성과를 분석을 하고, 그리고 이 만들어진 콘텐츠가 일주일 뒤에, 한 달 뒤에 좋아요 수나 조회수가 얼마나 나올 수 있을지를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또 그 만들어진 콘텐츠가 얼마의 가치를 할 수 있을지 같이 분석할 수 있는 AI 모델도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모델들을 이용을 해서 가장 최적화된 이 개인 개인의 소상공인에 맞춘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기존의 서비스들이 많이 있는데 어떻게 차별점을 가져가겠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저희는 시중에 나와 있는 마케팅 솔루션과의 약간의 결이 다른 부분은 저희는 자동화, 그리고 자동 scheduling, 그리고 만들어지는 컨텐츠에 대해서 성과까지 예측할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차별화된 포인트입니다. 현재는 저희가 소상공인분들 대상으로 직접 1대1 밀착 POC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고도화된 프롬프트를 통해서 이분들은 현재 게시한 지 2주 만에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3,000, 4,000 이렇게 증가하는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오토케 서비스는 베타 서비스 중으로 정식 런칭은 하반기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정말 소상공인들이 필요로 하는 에이전트로 거듭나기 위해서 쇼츠, 영상, 릴스, 그리고 텍스트 콘텐츠, 이미지 전 과정 만드는 데 있어서 이분들과 1대1로 직접 부딪히면서 어떤 것들을 원하는지 그 niche한 부분, 예리한 부분을 찾아내서 정말 소상공인들이 원하는 이 서비스를 통해서 마케팅을 전부 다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에이전트로 거듭나는 것이 중장기적 목표입니다.